카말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기후변화와 싸우기 위해서 인구를 줄여야 한다고 연설에서 지금 좀 논란이 되고 있죠. 그러니까 얘가 이제 7월 14일, 그러니까 뭐 한 4일 정도 전에 미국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 있는 이제 코핀 주립대학교에서 어떤 연설을 했어요. 이 연설의 주제는 청정 에너지 경제를 중심으로 어떤 에너지 체계가 재편돼야 된다. 이런 주제로 이제 연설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 여자가 뭐라고 발언했냐면 우리가 깨끗한 에너지와 전기 자동차에 투자하고 인구를 줄일 때 우리의 아이들은 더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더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이런 말을 했어요. 그러니까 reduce population, 그러니까 인구 감축이 있을 때 우리 아이들은 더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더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사람 말을 했는데 이게 지금 우리 아이가 누구를 말하는 건지 지네들 아이를 말하는 지네들 아이만, 그러니까 인구 감축은 그 대상이 누군데? 근데 이제 어쨌든 이게 이런 발언을 하니까 이거 엄청난 논란이 되잖아요. 인구를 줄여야지 된다 이런 소리인데, 그러니까 이 굉장히 이 사람 지지율이 그렇지 않아도 낮은데 지금 뭐 폭락했어요. 그러니까 뭐 NBC 여기도 어차피 여기도 이제 미국의 주류 미디어인데 여기서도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 카말라 해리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는 사람이 30% 정도 되는데 부정적으로 평가한다는 사람이 49%예요. 절반이 부정적으로 평가해요, 이 사람을. 근데 뭐 역사상 가장 인기 없는 부통령 이렇게 이제 지금 이 사람이 어떤 올랐는데 문제는 이제 이 발언을 했을 당시 여기 모여있던 그 민주당을 지지하는 청중 사이에서는 어떤 이 연설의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떤 비난이나 뭐 어떤 야유도 없었어요. 청중들은 그냥 뭐 가만히 듣고 있었고, 그러나 뭐 이제 이 공화당의 어떤 의원이 이 해당 연설에서 이 부분을 제가 이거 지금 이 영상 뒤에다가 짧게 붙일게요. 이 여자가 reduce population, 인구 감축을 해야 된다 말하는 거 붙일 건데 이 영상을 트위터에 공개를 했어요. 공화당의 이제 해리스라고 그 의원이. 그래서 이제 그 공개한 트윗이 조회수가 1000만 회를 돌파했고, 토마스 매시라고 또 그 공화당 의원인데 얘는 뭐라고 또 어떤 질문을 했냐면 당신은 해리스가 줄어들기를 원하는 인구입니까? 이런 어떤 또 그 트윗에다가 짧게 쓴 거죠. 당신은 카말라 해리스, 지금 미국 부통령 이 여자가 줄어들기를 원하는 인구 중에 한 명입니까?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또 좀 논란이 확산됐는데, 뭐, 자기 안에 있는 걸 말한 거죠. 자기 안에 있는 걸 말한 거고, 제가 옛날에 이제 이 여러 가지 얘네들의 상징주의, 심볼리즘 중에서 이 이집트 파라오가 하고 있는 석관에 나오는 자세, 양팔을 X자로 모으는 거, 그걸 이 카말라 해리스 이 여자가 하는 걸 제가 사진 한번 올렸죠. 이 사진인데 이 여자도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그것을 이 연설을 통해서 드러냈다.
When we invest in clean energy and electric vehicles and reduce population, more of our children can breathe clean air and drink clean water.